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36절부터 46절까지. 하나님 말씀 신명기 28장 36절부터 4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네 열조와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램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심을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다스릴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네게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일지라도 너는 그에게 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내게 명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따르고 네게 미쳐서 필경 너를 멸하리니.
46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적과 감계가 되리라. 아멘. 예, 오늘은 이 신명기 28장 <clears throat> 축복을 말씀하시고 그 뒤에 이어서 불순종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 임해지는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45절 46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45절 46절 같이 읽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네게 명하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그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따르고 네게 미쳐 필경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 표적과 감계가 되리라. 오늘 여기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불순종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내게 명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한다. 여기서 명령하면 그 전에 앞에 있는 것과 똑같이 명령은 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규례와 법도, 명령과 규례 계속해서 이 같은 말인데, 명령이라는 단어가 법도와도 같은 말이죠. 그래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규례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것이 규례고, 명령, 법도라는 것은 너가 살아가는 사람과의 관계, 그 다음에 또 네 그냥 살아가는 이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명령이라 그래요, 법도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지켜 행해야 되는데, 그것을 지키지 아니할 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규례와 명령을 어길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린다. 오늘 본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번 주에 계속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저주는 그냥 저주가 아니고 보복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보복하신다. 보복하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은혜를 엄청나게 주셨잖아요, 우리에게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완전히 그냥 끝내버리지 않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예수님을 통해서 기회를 주시고, 또 그 타락한 가운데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건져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 백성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장 작은 민족이고 가장 작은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다 그러신단 말이에요. 잘났기 때문에, 뭐 훌륭하기 때문에, 멋있기 때문에가 아니고 가장 작고 못난 그 하나를 선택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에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야곱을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전후무한 역사를 통해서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건져 주시고 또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고 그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조상들에게 약속해서 그것을 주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잘해가지고 복을 받을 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해 줄 만한 조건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지고 가나안 땅에 복을 주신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열조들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복은 정말 그냥 공짜로 너무너무 많이 받은 거죠. 그러니까 너 이만한 은혜를 받았으면 이만한 은혜대로 살려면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이렇게는 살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 정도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너희들이 지켜라. 근데 이런 큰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이런 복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이것들을 이렇게 지켜 살지 않는다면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은 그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더 나아가서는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그러죠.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사람이, 그런 인간이 못 된다. 그런 것과 같지 아니한가 그래요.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한테는 뭐랄까 듣기 싫을 정도로 많이 말씀을 했던 거 드렸지만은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가 5,000년 동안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살았단 말이에요. 평균 뭐 2년 반에 한 번씩 전쟁이 났다 그러잖아요. 비참한 삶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정도로 잘 사는 것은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대표적인 중에 옛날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5,000년 역사 가운데서 경제가 이렇게 잘 살게 되어진 것은 박정희 대통령, 그다음에 정주영 회장, 이병철 회장, 이 LG그룹의 그분들, 효성그룹, 뭐 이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있어서 그렇다. 사회학자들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우리나라 5,000년 역사 가운데서 그런 인물들이 없었는가?
5,000년 동안 나오는 처음 인물들인가? 그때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전에도 그만한 인물들은 얼마든지 많았고 그만한 인물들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게 살았는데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그 전에 1900년 2차 세계대전 전에까지 있었던 제국주의들보다가도 훨씬 더 잘 사는 이러한 축복을 받고 사는 것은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보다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정말 그들은 하나님이 복 주기에 아까운 민족이다 할 정도로 악할 때가 많아요. 말씀을 어기고 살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또 우리나라를 이렇게 볼 때 우리나라도 우리 한국 국민들도 한민족이라는 우리 국민들도 하나님 앞에서 복받을 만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로 악하거든요. 세상을 볼 줄도 모르고 시대를 볼 줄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2차 세계대전 끝났을 때 대한민국을 건국되어질 때도 그냥 예를 들면 4.3 사건, 제주도 4.3 사건 있잖아요. 그때도 대한민국은 싫다, 공산주의가 좋다. 그래가지고 이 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4.3 사건이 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북한에서 공산주의가 세워지고 김일성이한테 투표할 때 그 제주도 4.3 사건에 있었던 제주도 사람들이 전부 투표해가지고 김일성이 도장 찍고 해가지고 이 봉투를 배로 해서 북한에 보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광복하고 난 다음에도 공산주의 할래, 자유민주주의 할래 라고 얘기할 때도 이 거의 7, 80% 국민들이 우리 공산주의 하겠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승만 대통령이 한마디 했잖아요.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이렇게 혼자만 이승만 대통령 혼자서 떠들면서 공산주의는 안 된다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뭐냐 하면 그때도 대한민국이 싫고 인민민주주의를 원했던 게 한국 국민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가운데 이승만 같은 분이 하나 나타나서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 있을 때 모세처럼 그렇게 나타나가지고 하나님 대한민국 만들어 주셨고, 그다음에 학교 세워가지고 그냥 대학교 졸업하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독일로 광부로 간호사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걸로 돈 빌려와 가지고 나라를 만들어 주시고, 이런 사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었던 것과 똑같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복을 받은 게 우리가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새벽 예배 드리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선교를 위해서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은 하나님 주신 축복에 당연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그런 가운데 있던 나라들이 잘 산 나라가 하나도 없거든요. 예를 들면 쿠바도 그렇고 그다음에 아르헨티나도 그렇고 이 남아메리카가 전부 다 그때도 사회주의를 추구했잖아요. 그 넓은 땅, 그 많은 비옥한 땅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추구해 갈 때 전부 가난해져 비참하게 살았고, 동구권도 전부 다 그렇게 비참하게 살았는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선택해서 축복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 말씀을 보면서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어길 때 너희들은 알지 못하는 나라로 너희가 끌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신을 섬기고, 그들을 거기서 신을 섬기는데 그냥 섬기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가면 수많은 민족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들에게 너희들이 속담거리가 되고 비방거리가 된다. 비참해지는, 외국에 가서도 잘 사는 게 아니고 비참해진다. 예, 우리 성도님들이 저보고 그런 얘기할 거예요. 어떤 분들은 막 그냥 애국 애국 이런 저 얘기하고 보수 얘기하고 이런 말씀을 좀 하는 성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미국에 처음 갔었잖아요. 91년도에 가가지고 이제 ESL이라고 이제 제2외국어, 한국 제1외국어는 우리말이고 영어 공부를 하는데, 저희 영어 가르치던 교수가 이제 책을 가지고 공부를 가르치는데 거기에서 베트남이 나왔어요. 공부하는데 그 베트남 얘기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때서 느낀 게 뭐냐면, 아, 나라 없는 민족이 이렇게 비참한 거구나.
나라 없는 민족이 정말로 이렇게 비참한 거구나. 75년대 망하고 그냥 보트피플로 흩어져서 미국으로 수십만 수백만이 왔는데 그들이 항상 그 미국 안에서도 영어 공부하는데도 손가락질 당하는 민족이 됐구나. 자기 나라 지킨 못한 민족이. 그때서 제가 느낀 게, 야, 나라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뿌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구나. 이걸 그때 제가 처음 느꼈습니다. 그전에는 뭐 그런 생각 하나도 안 했거든. 못했고, 그러니까 안 한 게 아니고 아예 못했었거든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생각을 못하는 경우들이 또 태반일 거예요. 왜 한국에서 태어났죠? 돈 모아서 잘 살게 되어졌죠. 그걸로 해외여행 빵빵하게 잘 돌아다녔죠. 뭐 모르는 거죠. 근데 그 가서 딱 영어 공부를 하는데 미국 사회 안에서 보니까 아, 베트남 사람에 대해서 아주 평가 저하돼 버리는 다른 나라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이게 진짜 나라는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그때 그걸 제가 알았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바로 오늘 여기 말씀하신 것과 똑같죠. 너희들이 자유를 위해 가지고 미국으로 갔는데 거기서도 손가락질 당하고 비방거리가 되고 속담거리가 되어지고 오늘날까지도 그러잖아요. 이 아프가니스탄이 망했는데 또 우리나라에 한 400명 가까이 390몇 명이 왔잖아요. 그들도 살면서 아프가니스탄 그 텔레반한테 지키고 미국이 그 많은 돈을 갖다 쏟아붓고 투자해줘도 20년 동안 자기 나라도 못 가꾼 민족, 더 나아가가지고는 이 텔레반이 7만 명이에요. 7만 5천 명 대 군인들이 텔레반이요. 7만 5천 명. 그런데 아프가니스탄의 군인이 30만 명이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의 군인들이 30만 명이었는데 그 30만 명이 7만 5천 명을 이기지를 못하고 며칠 만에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프가니스탄의 사람들 얘기하면 아, 30만 군인을 가지고 7만 5천 명 그걸 못 이기고 말이지. 결국은 미국이 손들고 나가는 이러한 자기 집도 지키지 못하는 자. 이게 앞으로는 또 그들을 만나면 그들은 평생 꼬리를 따라다닐 거예요. 텔레반에서 나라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기 전까지는요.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써 하나님은 3500년 전에 똑같은 현실을 말씀해 주신 거죠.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너희가 많은 종자를 심고 뿌려도 메뚜기 떼가 다 와서 먹어서 너희들이 거둘 것이 별로 없을 것이고, 포도나무를 심고 포도를 키워도 벌레가 생겨서 포도를 따지 못해서 너희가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고, 감람나무 너 조상 조상 조상대로 이 감람나무는 심은 지 30년 이후에 딴단 말이야. 그래서 그것을 몇백 년을 200년씩 300년씩 딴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로 그것도 따도 너희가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고, 몸이 이렇게 그쪽 지방은 건조하잖아요, 그죠? 피부가 막 트고 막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리브 기름을 몸에 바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냐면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떻게 몸에 바를 수가 있겠어요? 너희 몸에 바를 수도 없을 것이고, 모든 나무, 모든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고 벌레가 먹어서 수확이 없어진다. 비참한 삶을 살게 되어진다. 저는 엊그저께 이렇게 보면서 뉴스를 이렇게 보면서 뭐냐 하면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이 있잖아요. 자영업자들이 어렵다는 얘기만 뉴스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요새 자살을 하는데 감당이 안 돼서 자살을 하는데 그 자살률이 그 전에 비해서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는 계속해서 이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시작해서 자영업자들의 자살률이 점점 점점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는 다시 이렇게 자살률이 높아지는데 이게 급속도로 높아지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예. 이게 뭐냐면 전부 어려워서 그런 거, 어려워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자녀들이, 너희들은 자녀를 낳아도 그 자녀들이 포로로 끌려가 버릴 거예요. 자녀를 낳았으면 자녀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자녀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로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제 말씀은 이 말씀을 또 하잖아요. 자녀들이 포로로 끌려간데 어떻게든 간에 그 자녀들이 살아있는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알아보려고 백방으로 노력해도 그 길을 너희가 알지도 못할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이 같이 이방인으로 끌려갔든지 어디에 살든지 이방인들은 많아지고 좀 이렇게 높아지고, 그래서 이방인들이 너희를 다스리게 될 것이고, 쉽게 말하면 제국 같은 데 가면, 제국 같은 데로 가면 다민족이잖아요. 다민족, 다국가. 이게 제국주의자. 이 나라 저 나라 점령하고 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고 그 사람들 데려오고, 그 사람들 데려온 사람들 중에서 똑똑한 사람들이 정계에 들어가고 뛰어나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지금은 이제 미국이잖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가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가가지고 전부 다 높은 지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다른 민족들은 다 그렇게 가가지고도 높은 지위 얻고 잘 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가 이 에스더서에서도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위층에 올라간 하만은 왕 다음까지도 올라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위층에 올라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모르드개는 고작 그냥 이 궁궐 문지기까지 정도만 올라가지 없잖아요.
답이 없는 거죠. 예? 그런 이렇게 비참해진다. 그렇게 그 민족들로부터 지배를 당하고 이방인들로부터 지배를 당하게 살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힘이 없으니까 그 민족들이 와서 야, 돈 좀 내놔, 돈 좀 빌려줘라. 그러면 힘이 없으니까 뭐 굶어 굶어 가면서 조금 모아놨던 것 빌려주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자기들은 돈 좀 빌려달라 그래도 빌림을 받지도 못하고 힘이 없고 가난하니까 안 빌려주는 거죠. 그렇게 되어지고 필경은 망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46절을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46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적과 감계가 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것이 저게 감계라 그랬거든요. 감계라는 얘기는 어려운 말인데 요새 말로 하면 이적이 이적. 그러니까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표적이고 이적이라. 그렇게 열심히 살고 성실하게 살면 이렇게 비참하게 살고 이렇게 어렵게 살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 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없는데 그렇게 살게 되어지는 것이 뭐예요? 이게 이적이라는 거예요. 이적, 하나님의 감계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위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규례와 명령을 어김으로 하나님이 그 은혜 베푸시고 축복해 주신 것에 대해서 외면할 때 생겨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로 믿음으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한 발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이 어려움들이 변화되어지고 바뀌어지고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져요. 이렇게 저는 남자잖아요, 그죠? 남자들은 어떤 데서 뭐 이렇게 못도 치고 망치질도 하고 나사도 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나사 같은 걸 이렇게 풀 때도 어떤 오래된 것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그냥 막 이렇게 오래됐다고 녹이 팍팍 쓸었다고 이 힘을 그냥 써서 이렇게 풀면 이게 나사가 망가져 버리든지, 이게 머리 같은 거 있잖아요. 나사가 망가져서 못 풀게 되든지 아니면 부러져 버리든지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DWD 같은 거, WD-40 같은 걸로 이렇게 쳐놓고 한 뭐 이렇게 충분히 뿌려놓고 한 3, 40분 이렇게 1시간 2시간 지난 다음에 또 그것을 망치로 뚝뚝뚝 때리면 이게 녹이 붙어서 서로 딱 붙어버리잖아요. 이게 이렇게 풀려 이렇게 붙었던 게 열려져요. 그리고 미끄러워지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하고 그렇게 두들기고 하면 이렇게 빠져나와요. 그런데 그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100년, 200년 된 옛날 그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옛날 쓰던 뭐 이렇게 2차 세계대전 때 쓰던 칼이라든지 이런 것들요. 완전히 녹을 쓰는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그렇게 해서 풀고, 그 다음에 여러 이러한 화공약품에 담가가지고 또 이렇게 문대고 뭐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걸 이렇게 회복시키는 사람들 그 작업 과정을 보면 많은 시간을 둬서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하면 정말로 그 완전히 우리가 보기에는 속까지 녹이 슬어서 못 쓸 것 같은 그것이 그 옛날에 새 거로 나올 때와 똑같이 복원이 되어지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 신앙도 이런 거구나. 우리의 삶도 이런 거구나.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삶이 그 녹슬어 가지고 못 쓰는 것처럼 망가져서 폐기 처분돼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서 그 많은 시간 동안 며칠 동안 이런 화공약품에 담그고 저런 화공약품에 담그고 그 다음에 쇠솔로 문대고 사포로 문대고 이렇게 해서 회복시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로 인내하고 또 견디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런 많은 시간을 인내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은혜와 축복이 회복되어지는구나. 이런 것을 제가 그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 관계가 어떻게 해야 회복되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뭐 각자 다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불순종과 하나님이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들을 어길 때 하나님은 베푸셨던 그 모든 은혜를 거두어 가심을 말씀합니다.
또 우리 삶 속에 생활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기 위해서, 또 하늘의 상을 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의 신앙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 주시고 힘들게도 하시고, 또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나태하고 게을러서 힘든 경우도 많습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 주님 믿음의 성도들이 잘 이겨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 믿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이렇게 질병으로 연약한 성도들, 병원 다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건강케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살아가도록 힘을 더해 주옵소서. 여현주 권사님, 교회 모든 한우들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또 홍석이의 마음과 영혼을 구원해 주옵소서하며 감사의 물 드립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아들을 잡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어릴 때 주님 섬겼던 그 순수한 믿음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멋있게 쓰임을 받는 축복의 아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성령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바라옵고 믿음 안에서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축복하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